안녕하세요. 백석암의 천궁마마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인 묘 이렇게 9월달 운세 여러분들하고 풀어볼까 합니다. 잘 지내셨는지요? 참 긴 장마, 지난 시간에 말씀 긴 장마 끝에 우리 가정마다 건강하고 수혜 있는 가정 있으면은 여러분들 힘내시고 다 우리 모든 국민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보이지 않지만 않는 곳에 우리가 마음은 다 한다는 거 한데 모아서 여러분들 빨리빨리 이 어려운 상황에서 이겨낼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말씀했듯이 인 해가지고 범띠 이 시간에 알아볼까 합니다. 범띠 9월달 운세는 범띠이신 분들 이달에는 움직이는 저기 지살이 들어와 있네요. 자, 그동안에 내가 있던 곳에서 이달에는 이런 게 있어요. 그 휴가들도 많이 가실 거예요. 이번에는 휴가 때 갔다 오고 나서 내가 있던 자리에서 옮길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한 내가 그동안에 어딜 가려고 했는데 내가 수없이 많이 이력서도 넣고 그랬는데도 이상하게 내 운기가 그래서 그런지 꼼짝을 안 했다 하시는 분들, 왜냐면은 이 9월 달에는 한번 움직여요. 한번 다시 도전해 보세요. 움직이는 지살이 들어와 있으니까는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 한번 움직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달입니다. 또한 내가 지금 있는 데서 너무너무 만족한데 어느 순간 내가 이상하게 내가 딱 움직이고 싶은 이런 상황이 돼요. 그럴 때는 내가 그때 성주가 뜬다고 우리가 얘기하거든. 우리 용어로 잠시 잠깐 떠서 내가 움직이고 싶고 나가기 싫고 하기 싫다 이런 생각 들 수 있는데, 이럴 때는 휴가 겸해서 한번 떠났다 오세요. 2, 3일이라도 어디 갔다 오시고 나면은 또 마음도 가라앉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편안해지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들어왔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는데, 그동안에 아무리 내놔도 내가 진짜 쓰러져가는 집이든 고대공실같이 큰 좋은 집이든 내가 이 집을 팔아야 된다, 아니면은 내가 세를 내놔야 된다, 이사를 해야 된다, 이런 일로 고민을 하시는 분들, 범띠이신 분들은 9월 달에 좋은 기회니 여러분들 대신 이런 거 있어요. 내가 좋은 기회라서 선생님 그래갖고 내가 했는데 안 됐어요. 근데 자, 왜 안 되는 이유도 또 있습니다. 이렇게 경기도 안 좋고 불경기고 지금 천정부지로 새들은 다 올라가요. 그렇다고 해서 새들이 전세금이 이렇게 올라가고 월세 전세가 올라가는데 나도 이렇게 올려서 받아야지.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꾸 더 받고 싶어하고 들어가야 되는 사람은 좀 더 적게 적은 금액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서로가 절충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저축을 해서 그렇게 내놓으신다면은 이 어려운 시기에 다른 거 없습니다. 내가 어디 가서 막 크게 어디 도와주는 거, 이거 내가 이렇게 막 수해 현장에 가서 막 삽들고 하고 내가 어디 가서 뭘 공사를 해도 그게 내가 잘하는 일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거지만은 내가 세입자들이 내 집에 내 건물에 들어오게 되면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낮춰주고 세입자들 편에 서서 좀 싸게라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좋은 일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에 대해서 빨리 유동이 되고 빨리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달입니다. 그래서 우리 범띠이신 분들은 이달에는 그 지살이 들어와서 유동성이 있다. 또 이게 이렇게 보면은 되고, 또 이렇게 이살이 들어오면 뭐가 있냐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내가 좀 바쁘라고 했어요. 그동안에는 침체돼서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지만 무지하게 여기저기서 바쁘라고 했어요. 그런데 내가 이런 것도 있죠. 나는 누가 콜해줘야 내가 바쁘게 움직여 돈을 번다 하는 사람들은 이달에는 그냥 많이 많이 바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움직이셔서 좋은 일로 움직이고 될 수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움직이는 만큼 또 그만큼 경제적으로도 나한테 이익이 되는 그런 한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범띠이신 분들은 이달에는 지살이 들어와서 있는 자리에서도 움직일 수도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곳에 움직일 수 없어서 했었던 것도 움직이고, 또한 내가 하고자 하는 가고자 했던 곳에 내가 그 좋은 소식도 있게 내가 내 운세로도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미리 이렇게 9월달 운세가 그렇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기회 놓치지 마시고 내가 어디 직장에 취직이라도 해야 되겠다, 아니면은 내가 있는 곳에서 그렇게 내가 딴 곳으로 내가 원하는 곳이 있어요. 사람은 또 집이나 지역이나 자기가 원하는 곳이 있거든요. 그곳으로 내가 가고 싶은데 그렇게 잘 안 되던데, 근데 9월달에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우리 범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 토끼띠를 알아볼게요. 자, 토끼띠는 이달에는, 토끼띠는 이달에는 도화가 들어와 있네요. 자, 그동안에 못 만났던, 그리고 만나고 싶었던 인연이 있다면은 이달에는 내 마음껏 한번 표현도 하고 한번 프로포즈도 하고 한번 해보세요. 또한 내가 내 자녀가 나 토끼띠인데 나이가 많은데 아이 절대 시집장가를 안 가려고 저러고 있다 싶으면은 그전에는 너 어디 내가 중매라도 쓸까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절대 살래살래 싫습니다 이렇게 했던 사람들도 내 자녀가 그러면은 한번 중매도 한번 서보세요. 살포시 그러면은 이 9월 달에는 싫단 소리 안 하고 마단 소리 안 하고 인연줄로 잘 닿는 달입니다.
또한 뭐가 있느냐면은 이렇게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토끼띠시면 이런 분들은 내가 이렇게 도화가 들어오면 뭐냐면은 사람이 주변에 많이 끌른다고 해요. 나한테 많이 이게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주변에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꼬인다. 그래서 좀 낫겠죠. 근데 다 좋은 것만은 아니죠. 이게 도화가 너무 강하게 들어오면은 또 사람이 적은 것만 못하다고 그랬어요. 옛날부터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왔을 때는 나는 기혼자고 나는 가정도 있고 자녀도 있는 이런 사람이라면은 이상하게 이 한 달이 마음이 설레고 흔들리고 이런 달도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한 달은 잠시 잠깐 지나가는 거지 영원하지 않는 거거든요. 이 마음이 흔들리고 내가 설레고 이런 것도 9월달 한 달이, 토끼띠신 분들 9월달 한 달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근데 내가 좋은 일로 내가 좋은 배필자리로 아니면 내 인연줄이 있었는데 내가 이달은 넘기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하셨던 분들 같으면은 그 좋은 소식이 들리겠지만은 그래서 안 되는 분들은 잘못하면 구설수 생기고 힘든 안 좋은 관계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달에는 좋은 것으로만 생각하시고 내가 그런 걸로 내가 마음이 살포시 움직였다 그러면은 네, 그때 선생님, 백석암 선생님이 9월 달에 토끼띠이신 분들이 그런 생각을 잠깐 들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알고 있으면 내가 마음을 누를 수가 있거든요. 쭉 누르고 내가 그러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참으면은 그런 구설이 나는 것도 미리 예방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토끼띠이신 분들은 그 9월 달에는 도화가 들어와서 좋은 거 나쁜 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나쁜 거는 멀리하고 좋은 것만 가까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걸로도 우리가 참 굉장히 힘들 거거든요. 나라 구분으로도 지금은 나라가 이렇게 긴 장마로 비 피해로 많은 사람들이 집도 잃고 생활 터전도 잃고 또한 나의 사랑하는 가족도 잃고 이렇게, 그리고 나라가 지금 또 이런 와중에 또 코로나까지 어디에서 어떻게 발생할지 모르는 이런 와중에 그래도 개개인이 나만이라도 내 가정, 내가 또한 내 주변에 있는 친구들 내가 지킬 수 있는 것은 내가 잘 지켜야 되는 이런 상황들입니다. 여러분들, 자, 토끼띠 뭐라고 그랬어요? 9월 달에는 도화가 들어와서 내가 인데 이렇게 내가 배필자리를 내가 요번에는 좋은 사람 만나서 내가 이것은 내가 이제 평생 해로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뭐냐면은 미리 요 달에 해고 나면 다음 달 되면은 그런 마음이 없어지나 그렇지 않아요. 이 달에 하면은 서로의 마음한테 상대한테 내 마음이 잘 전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크게 어떤 모나지 않고 내 마음이 잘 전해져서 자연스럽게 다음 달에도 다음 해에도 그리고 또 앞으로 평생에도 잘 이어진다는 얘기니까 잘 여러분들 잘 활용하세요. 아셨죠? 이렇게 해가지고 범띠와 토끼띠를 여러분들하고 알아봤습니다. 인 묘 이렇게 두 띠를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진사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알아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안 좋은 거는 미리미리 예비하고 가시고 좋은 거는 내 것으로 만드는 그런 시간 됐으면 하는 이런 마음에서 여러분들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석암의 천궁마마였습니다.